아이고, 우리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교수님. <laughs> 네. 네, 교수님 먼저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항공서비스과 김성훈 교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 네, 교수님. 어, 아까 제가 김준일 교수님한테 물어봤던 거랑 공통적인 질문인데요. 일단 마스크를 한번 빼주시고 보실까요?
네, 전화 상담이라든지 여러 매체를 통해서 어, 좀 이렇게 어, 한줌 미팅이라고 해서 전화 상담이라든지 이렇게 컨설팅 활동을 좀 했었는데요. 교수님 얼굴이 많이 <laughs> 궁금해한다는 그런 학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교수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laughs> 굉장히 미남이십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네, 교수님 먼저 제가 첫 번째 하나 질문을 드릴게요.
네.
어, 우선 우리 항공서비스과 같은 경우는 어, 여러 학교에 많이 지원을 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한국관광대학교 항공서비스과만의 가장 큰 장점 하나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저희 대학교 지원한 학생들은 대부분 우리 학교의 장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 있어서 지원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면접 준비를 하면서, 어, 뭐랄까, 답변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이 떨리고 어떻게 대답을 하는 게 훨씬 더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지, 교수님들에게, 면접관들에게 임팩트 있게 다가올 수 있는지 걱정을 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은데요. 어, 저희 대학교, 저희 항공서비스과뿐만 아니라 모든 학과는 학교를 다니면서 참여하는 프로그램이라든지 어떠한 교육과정이라든지 학생의 부담금이 전혀 없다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저희 대학교가 이번, 어, 교육부 평가에서도 상당히 좋은 결과를 얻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어, 저희 대학교의 운영 방침은 학생들에게 직접적으로 교육 경비를 투자하는 것을 제일 순위로 여기고 학생들에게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저희 대학교, 저희 과에서, 어, 대표적인 프로그램으로, 어, 항공사 체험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번에도 제주항공과 아시아나 항공사 두 개의 항공사를 저희가 방문하는, 그리고 교관들의 설명을 듣고 비행 실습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 이러한 프로그램들도 재학생의 경비가 한 푼도 단 일 원도 받지 않고 전액 전부 대학교에서 지급을 해줘서 학생들은 무료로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역시 우리 학교의 항공서비스과는 네, 학생들을 위해 많은 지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면접에 대해서 한번 지- 어, 교수님께서 설명을 해드릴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진행해 주실까요?
네, 일단 저희가 이렇게 슬라이드도 좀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 교수님이 그동안 일 년 동안, 그러니까 지난 이번 연도에, 어, 입시 설명이라든지 입시 박람회, 그리고 한줌 미팅, 즉 전화 상담이라든지 줌 라이브 상담이라든지 대면 상담을 신청하는 학생들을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본 결과 좀 이렇게 카테고리로 한 세 개, 네 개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슬라이드 준비된 거는 사실, 어, 좀 적합하지가 맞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하는 부분이 면접 복장을 어떻게 입고 가는 게 가장 좋을지 많이 물어보십니다. 걱정을 제일 많이 한다라는 거죠. 어, 우리는 교복이라든지 면접 복장이라든지 그 어떠한 복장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개성과 이미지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복장이 교복이라고 하면 교복을 입는 것을 권장하고요. 면접 복장이라고 하면 면접 복장을 입는 것을 가장 권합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을 만나서 보고자 하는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준비가 잘 되어 있다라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우리의 식구가 되어서 얼마만큼 교육과정에 교수님과 그리고 동기들 간의 협력을 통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가, 그러한 부분에 저희는 많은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들 남들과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인성, 남들을 좀 더 이렇게 따뜻하게 배려할 수 있는 마음씨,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의 답변 안에 녹아 있는 것이 가장 더 좋겠죠. 어찌됐건 간에 면접 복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면, 복장은 여러분들 교복이라 하더라도 좀 단정하게 깔끔하게 한번 세탁을 해서 구김 없이 입고 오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고요. 면접 복장에서 구두라든지 운동화라든지 이런 데 소홀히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한 사람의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는 전체적인 밸런스가 잘 맞아야지만 됩니다. 교복은 매우 단정하고 잘 이렇게 구김 없이 잘 입혔는데 운동, 운동화가 너무 이렇게 좀 지저분한다든지 하면 여러분들의 첫 인상, 호감도는 많이 좀 반감될 수가 있기 때문에 단정하게 복장을 갖춰 입고 오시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 아, 우리 호텔 경영과 김준희 교수님이 너무 멋지게 설명을 잘해 주셔서 사실 아, 저도 좀 더 준비를 할 거라는 그런 생각이 아쉬움이 좀 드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면접 질문에 대한 것을 우리 아까 호텔 경영과 김준희 교수님 설명했는데 이것을 좀 더 더 보완을 해서 말씀드리자면, 교수님도 똑같은 말로 키워드 중심으로 답변을 해라. 어떠한 질문에는 어떻게 답변하는 것이 좋다라고 어, 교수님도 동의하고 많은 학생들에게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건 저희가 우리 학과만의 항공사 면접 이렇게 스터디, 면접 교육과정, 면접 프로그램을 진행을 할 때 교수님이 이제 우리 학생들에게 꼭 하는 말인데요. 면접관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질문을 할지 모릅니다. 따라서 질문 유형에 대한 후기를 분석을 하고 그 질문 유형에 대한 카테고리로 분류해 놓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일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나의 그 개인, 어, 성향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들이 나오면 나는 어떠한 키워드로 답변을 할 것이다. 나의 학업 목표라든지 진로 계획에 대해서 물어본다면 나는 어떠한 키워드로 대답을 할 것이다. 나의 성장 과정에 대해서 물어본다면 나는 어떤 키워드, 나의 취미 활동에 대해서 물어본다면 나는 어떠한 키워드, 이런 키워드, 대표적인 키워드를 한 개 내, 한 개 내지 두세 개 정도를 구성을 해서 이거를 여러분들 대본을 완벽하게 외웠다 하더라도 면접장은 정말로 긴장감이 높습니다. 우리 대학뿐만 아니라 많은 대학교, 하다못해 여러분들 기업체 면접은 더 심하겠죠. 따라서 어, 순간적인 센스, 즉 애드립이, 애드립 능력이 상당히 좀 좋아야지만 되는데, 이러한 키워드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답변 연습을 하면 훨씬 더 실수를 줄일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하나 많은 학생들이 또 이제 걱정하는 부분들, 승무원 학원에서 오랜 기간 동안 스터디를 한 친구들은 사실 음, 걱정이 상대적으로 조금 덜하고 여유가 조금 있어 보입니다. 단 준비 기간이 매우 짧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 즉 갑작스럽게 고삼이 돼서 진로 변경을 하는 친구들, 예능, 아니, 예체능 계열에서 항공사 쪽으로 오고자 하는 친구들은 정말로 이러한 걱정이 많은데 준비 기간이 짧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불리한 거 아닌가요? 다른 대학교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학교는 준비 기간이 짧다라고 해서 면접을 보는 도중에 여러분들의 얼굴의 경련이 너무 심하게 일어난다든지, 뭐랄까 얼굴, 목, 이렇게 귀 너무 빨개져서 자기의 이미지가 훼손되지 않을, 않을까 걱정하는 그런 친구들이 많은데, 우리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여러분들의 진정성 있는 자세와 태도로 얼마나 동료 학생들과 어울려서 학업을 해 나갈 수 있을까? 그러한 해 나갈 수 있는 학생들을 가장 선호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그러한 부분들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단 절대로 여러분들이 답변을 하는 데 있어서 전혀 준비하지 못한 질문이 나오더라도 외웠던 부분이 까먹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끝까지 완주를 하고자 하는 그러한 끈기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들에게, 우리 교수님들에게 여러분들의 진정성 있는 모습을 어필해, 어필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러한 케이스로 면접은 정말 많쳤으나 끝까지 노력하는 모습으로 합격한 친구들이 상당수 많이 있습니다. 전혀 걱정하지 마시기를 바라고요. 또 하나, 어떠한 학생들을 가장 선호하는지, 면접 질문을 통해서 무엇을, 어떠한 점을 보고자 하는지라는 질문이 많은데요. 이것은 방금 전에 이야기했었던 준비 기간이 짧아서 너무 걱정한다든지 기타 등등 학생들, 우리는 여러분들 노력하는 학생, 열정이 넘치는 학생, 그래서 우리는 뭐 여러 가지 게시글 같은 걸 보면은 열정 항공이라고 우리는 항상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부분이 미약하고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다 하더라도 열정과 노력하는 자세로 졸업 이후에 더 멋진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는 학생을 원합니다. 그러한 성장하는 모습을 볼 때 우리 교수님들, 전임 교수님들은 상당한 보람과 성취감을 느낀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요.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대학교 면접장 오시면 여러분들 타 대학교에 비해서 상당히 분위기가 좋다라는 후기들이 정말로 많이 나돌고 있습니다. 그런 후기들도 한번 참조 삼아서 보시면 여러분들 사전에 오실 때 어, 긴장감 뭐 그런 것들 많이 해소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는 저도 이제 승경쌤하고 어, 이제 좀 상의를 좀 한번 물어봐야 되는 내용도 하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내일부터 면접 시간과 어, 날짜를 이제 선택할 수 있게끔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요것도 잘 한번 보시고요. 또 피치 못할 사정으로 뭐 갑자기 아프다든지 신청을 했는데 뭐 그래서 면접 일정을 시간을 좀 변동할 수가 있는지 혹시.
네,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내일 오전에 학교 홈페이지, 우리 대학 입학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바로 공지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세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교수님 개인적으로 연락 오거나 우리 학과에다가 연락을 주신 친구들 참여하고 있다라면 잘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면접 시간과 일정도 너무 지나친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양재동에 있는 더케이 호텔에서 면접을 진행하는 이유는 사실 지방이라든지 조금 거리, 교통편이 불편한 학생들을 위해서 수서역 고속철도 제일 가깝고요. 그리고 강남 고속버스터미널, 남부터미널에서 제일 가까운 어, 접근성이 가장 좋은 곳에 양재동 더케이 호텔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학교에서 면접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양재동 더케이 호텔에서 면접을 본다라는 걸 생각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집과 이동 동선 잘 확인하셔서 면접 시간과 일정, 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교수님께서 설명하시는 사이에 질문이 들어왔었는데요.
음. 네.
외항사를 목표로 하는데 키를 많이 보냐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 이게 참 우리가 좀 부담, 우리가 좀 뭐랄까 좀 소홀히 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많은 학생들이 한국관광대 항공서비스과 홍보가 많이 미흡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아, 우리 노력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눈높이에 맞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천육 년도에 신설이 돼서 상당히 항공서비스과에서는 역사가 깊은 학교이고요. 그 중에서 우리가 그동안, 어, 그 졸업생들 중에서 어, 승무원을, 객실 승무원을 배출한 숫자가 백팔십칠 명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숫자이고요. 이 중에서 외국 항공사 합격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이십 년에 터졌죠. 십구 년도에만 우리가 외국 항공사 합격한 친구가 네 명이 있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 카타르, 싱가포르 에어라인, 뭐, 어, 사실 타 대학에서 정말로 많이 부러워하는 부분이 외국 항공사 객실 승무원 배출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게시글 공, 게시글로 이렇게 오픈해서 하고는 있지만 이렇게 뭐랄까 대문짝스럽게 어, 이렇게 활용해서 어, 게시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졸업생들 지금 사회인이거든요. 초상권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그 항공사의 이미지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학 홍보 글로서는 우리가 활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항공사 지상직 직원들은 정말로 많고요. 전체 졸업생들 중에서, 어, 그러니까 취업을 한 학생들 중에서 사십삼 퍼센트가 항공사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로 엄청난 실적인데, 그쵸? 음, 우리 교수님들 그리고 학생의 노력의 성과인 거죠. 이것을 속 시원하게 터뜨리고 이렇게 대문으로 광고하고 싶고 하지만 그냥 저희들은 그냥 당연한 결과이다라는 생각으로, 생각으로 우리 학생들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정말 차분하게 그리고 진정성 있게 어, 항공과에 지원한 우리 학생들에게 좋은 설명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음.
어, 마지막으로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아, 네. 사실, 어, 준비를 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서니 엄청나게 긴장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더 떨릴까요? 그쵸? 하지만, 어, 절대로 우리 대학의 면접, 어, 분위, 면접장 분위기는 어, 그러한 분위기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오셔서 우리 교수님들과 만나서 이야기한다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 걱정 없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 많은 학생들이 우리가 내일 수요일 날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지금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과 차원에서 우리 학과에 관련된 이 영상 부분만 잘라서 내일 또 업로드 할 테니까요. 혹시 여기에 참여하고 있는 학생분들은 주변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어, 우리 한국관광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유튜브 채널 확인하셔서 보시라고 하셔, 좀 권해주시면, 어, 더 친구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교수님도 마찬가지로 어, 다음 순서를 한번 뽑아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네, 하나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짜잔. 어? 두 개나 뽑았는데요?
어, 네, 하나, 네.
요거를 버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앞에다가 먼저 보시면서
자, 우리 승경 선생님이, 우와, 이거 어떻게 하죠? 잘 안 보이나요?
이렇게 하면 또, 네, 이거 말씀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순서는 국제비서과입니다. 네, 지금까지 어, 성실하게 답변해 주신 교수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음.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승경 선생님 너무 고생 많으세요.
<laughs> 네,
수고 많으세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